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자, 여러분, 주문이 들어오셨을 때 이제 배송을 처리를 하시게 되죠. 근데 굉장히 자주 고객님께서 마음의 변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럴 때 고객님께서 주문 내가 입금하기 전에 취소하고 싶어 또는 배송을 준비를 해서 택배를 다 싸놨는데 취소하고 싶어 또는 택배님이 택배님이 떠나셨는데 택배 기사님이 오셔서 상품을 수거해 가셨는데 상품을 취소하고 싶어라는 다양한 취소에 대한 CS라든지 교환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상품 처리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서 우리 상품 주문 관리라는 메뉴. 주문 관리 메뉴에 들어오시면 배송 관리라는 메뉴가 있겠습니다. 배송 관리라는 메뉴에서 입금 전, 배송 준비 중, 대기, 중, 배송 중인 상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상품 단계별로 취소하는 것도 들 다르다, 다르다는 부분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일단 입금 전에 상태의 상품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금 전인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스트가 나왔을 때 간단하게 앞쪽에 체크하시고 주문 취소를 통해서 고객님의 상품을 취소해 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배송 준비 중인 상태의 상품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상품들을 전체 취소하겠냐 또는 상품을 한 번에 여러 개 샀는데 부분적으로 어떤 상품은 취소하겠느냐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지게 됩니다. 전체 취소와 부분 취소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상품의 주문번호를 이렇게 클릭을 해볼 텐데요. 자, 지금은 아직 택배가 떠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내가 주문 취소를 하겠다 라고 한다면 전체 취소, 부분 취소 다 가능하겠습니다. 오른쪽 주문 취소라는 버튼을 이렇게 클릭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팝업이 떴을 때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전체 취소라고 한다면 전체를 체크하시고 주문, 취소, 취소 접수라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해당하는 특정 상품이 있다고 하신다면 특정 상품을 체크하시고, 취소 접수라는 버튼을 눌러서 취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취소를 했을 때에는 취소 사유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환불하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러분들이 무통장 입금으로 받았을 때 현금으로 환불해주는 화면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카드 취소인 경우에는 카드 취소라는 메뉴가 따로 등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환불하는 은행이 있다면 고객님의 계좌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주문 취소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부분적으로 취소하시거나 전체 취소하실 때에도 입금을 했던 결제를 했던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르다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에 대한 취소를 확인을 했는데, 근데 만약에 배송이 떠났습니다. 상품이 내 손에서 떠나 나갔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주문을 취소해 줘야 된다라고 한다면 고객님께는 이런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 고객님, 상품이 이미 떠났습니다. 버스가 떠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상품을 받으시고 나셔서 저에게 반품을 보내주시고 그런 다음 제가 환불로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문이 들어온 상품에 대해서 만약에 이렇게 배송 중인 상태의 상품을 제가 앞쪽에 있는 주문번호를 눌러주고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주문 취소. 라는 부분으로 처리를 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 지금 화면에서도 취소할 수 없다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해당하는 상품이 우리는 반품으로 처리해야 되고 반품으로 해서 어떤 과책인지 고객님의 과책인지 아니면은 판매자의 과책인지에 따라가지고 배송비에 대한 부분도 설정을 해주시고 반품 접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문 단계에 대해서 배송 단계에 대해서 주문 취소 처리하는 방법은 조금씩 달랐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꼼꼼하게 놓치지 않아 주셔야 고객님과의 컴플레인도 줄여 주실 수가 있고 빠른 처리를 이용을 해서 좀더 배송에 대한, 배송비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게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CS가 들어오게 되면 할 일도 늘어나게 되고 조금 더 약간 피곤한 부분이 더 생기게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주문에 대한 취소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께 좋은 꿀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목소리>